안녕하세요. 윤세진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점유취득시효, 취득시효 중단, 시효이익의 포기에 관하여 개괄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최광석 변호사님의 부동산 취득시효 등 실무서적을 참고하였습니다. 제가 최근 한 토지 소유자분의 계약서를 검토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분 토지 위에 인접 토지 소유자가 관정, 관정은 지하수를 끌어오는 우물이에요. 그리고 관로를 무단으로 설치하였는데요. 이분은 당장 철거 청구를 할 의사는 없으셨고 다만 관정 설치자의 취득시효가 완성되는 것을 사전에 차단하고 싶다는 의사를 얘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작성하신 토지 임대차 계약서를 검토해드렸습니다. 호의로 내 땅을 타인에게 이용하게 하더라도 십 년 이상의 시간이 흐르고 상속 등으로 인하여 토지 소유관계가 바뀌면 점유자에게 취득시효가 인정될 수 있습니다. 점유 취득시효의 요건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주점유, 점유 취득시효를 위해서는 소유의 의사로 일정 기간 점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자주점유라고 합니다. 소유의 의사가 무엇인지에 관해서 법원은 소유자가 할 수 있는 것과 같은 배타적 지배를 사실상 행사하려는 의사 내지 타인의 소유권을 배척하고 점유할 의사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주점유의 추정과 추정의 번복. 민법 제백구십칠 조 제일 항에 따라 점유자는 소유의 의사로 점유한 것으로 추정될 수 있습니다. 점유자가 취득시효를 주장하는 경우 스스로 소유의 의사를 입증할 필요는 없고 오히려 소유자가 점유자의 점유가 소유의 의사가 없는 점유임을 입증하여야 합니다. 상속권이 있다고 믿고 점유한 경우입니다. 상속을 통해 피상속인의 점유를 그대로 승계한 경우에는 피상속인의 점유의 성격을 그대로 승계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상속권이 있다고 믿고 점유를 한 경우에는 권원의 성질상 자주점유로 추정됩니다. 평온 공연한 점유. 시효 취득하기 위해서는 점유가 평온 공연하여야 합니다. 평온하다는 것은 점유를 취득 보유하는데 법적으로 용인되지 않는 강폭행위가 없는 것을 말합니다. 공연한 점유는 이해관계를 가진 자에 대해 점유가 고의로 은폐되지 않은 것을 의미합니다. 점유의 평온 공연은 추정됩니다. 부동산에 대한 점유 취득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소유의 의사로 이십 년 이상 평온 공연한 점유가 필요합니다. 물건에 대한 점유란 사회관념상 어떤 사람의 사실적 지배에 있다고 보이는 객관적 관계를 말합니다. 객체성, 행정재산같이 시효 취득 대상에서 명시적으로 배제되지 않는 한 모든 부동산이 시효 취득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이 원칙입니다. 실무상으로는 건물보다는 토지가 시효 취득의 대상이 됩니다. 건물보다 토지 방치가 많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일부에 대한 시효 취득. 일필의 토지 일부에 대한 시효 취득도 가능합니다. 다만 이를 인정하기 위하여는 점유하는 해당 부분이 다른 부분과 구분되어 시효 취득자의 점유에 속한다는 것을 인식하기에 족한 징표, 예를 들어 수목식재, 담장 설치 등 징표가 계속하여 존재할 것을 요합니다.
점유기간, 점유취득시효가 완성되기 위해서는 이십 년 이상의 점유가 필요합니다. 취득시효를 주장하는 점유자만의 점유기간을 주장하거나 전 점유자의 점유기간을 합산하여 이십 년 이상이면 됩니다. 법원은 시효기간 만료 이후에 토지 소유자로부터 이전 등기받은 제삼 취득자에 대해서는 시효 취득 완성으로 대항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따라서 점유 기산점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시효 취득의 효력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점유취득시효 완성의 효과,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발생. 등기 없이 취득시효 완성만으로는 소유권 취득이 불가합니다. 따라서 취득시효가 완성되면 점유자는 곧바로 소유권을 취득하는 것은 아니고 이전 등기를 함으로써 소유권자가 됩니다. 다만 소유권 취득의 효과는 소급효가 있습니다. 시효 취득 완성으로 인한 이전 등기 청구권의 행사는 시효 취득 완성 이후에 해당 부동산을 취득한 제삼자가 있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시효기간 만료 후 제삼 취득자가 없는 경우에는 이전 등기 청구를 통해 소유권 취득이 가능합니다. 이 경우 새로운 이해관계인이 없기 때문에 점유 기산점의 선택이 자유롭습니다. 시효기간 만료 후 제삼 취득자가 발생한 경우 이십 년의 시효취득기간이 완성되면 이를 원인으로 해당 부동산에 대한 이전 등기 청구권을 가지게 될 뿐 소유권을 취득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문에 시효기간 완성 후 점유자 명의로 등기하지 않은 사이에 제삼자 앞으로 등기가 경료되면 이전 등기 청구권을 가지고 있던 점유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제삼자에 대하여 시효 취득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점유자는 이전 등기 청구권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외적으로 제삼자 앞으로의 처분이 통정 허위 표시, 반사회적 법률행위 등으로 무효라는 사실이 입증되면 처분된 등기의 말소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점유자는 소유권을 취득하는 것으로 자신의 권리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삼자 앞으로의 처분 무효를 입증하지 못한다면 시효취득 완성을 통한 이전 등기 청구권이 이행 불능이 되면서 점유자의 손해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경우 손해를 입은 점유자는 소유자에 대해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삼자에 대한 처분 과정에서 소유자가 시효취득 완성 사실을 알거나 알 수 있었는지 여부, 고의 과실 여부가 쟁점이 될 수 있고, 만약 점유자가 이러한 입증에 실패하면 손해배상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바로 이런 점 때문에 취득 완성을 원인으로 한 이전 등기 청구권을 보전하기 위하여 처분금지 가처분을 합니다. 취득 완성 이후에 제삼 취득자가 있는 경우 시효 취득의 기산점 조정 내지 선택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제삼 취득자 앞으로 등기된 이후에 점유자가 다시 이십 년 이상을 점유하면 새로운 제삼 취득자에 대해서도 시효 취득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법원은 점유취득시효 완성 이후 제삼 취득자 갑 앞으로 이전 등기된 시점을 기준으로 다시 이십 년의 기간이 경과하기 이전에 새로운 소유자 을 앞으로 이전 등기되었다고 하더라도 점유자는 을에 대해서도 역시 시효 취득을 주장할 수 있다고 판시하였습니다. 등기부 취득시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민법 제이백사십오 조 제이 항은 등기부 취득시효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소유자로 등기한 자가 십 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 공연하게 선의이며 과실 없이 그 부동산을 점유한 때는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등기부 취득시효에서는 점유자가 이미 등기까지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제삼자와의 충돌로 인한 점유의 기산점 조정이나 취득시효 완성에 따른 등기 청구권 행사와 같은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취득시효의 중단, 시효이익의 포기, 취득시효의 중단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재판상의 청구로 취득시효는 중단됩니다. 즉 목적물 인도소송, 소유권 존부 확인소송, 소유권에 관한 등기 청구소송, 소유권을 기초로 하는 방해 배제 및 손해배상 청구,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 등에 의해 취득시효는 중단됩니다. 그러나 부동산에 대한 압류 또는 가압류는 취득시효 중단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시효이익의 포기입니다. 취득시효 이익의 포기에 대해 시효 취득 완성 전에는 포기할 수 없으나 시효 완성 후에 포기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취득시효 이익의 포기로 인정되려면 점유자가 취득시효 완성 사실을 알고 포기하여야 합니다. 점유자가 시효 완성기간 경과 후에 매수 의사를 표시하였다고 하더라도 적극적인 의사표시가 없었다면 시효 취득의 이익을 포기하였다고 볼 수 없습니다. 취득시효 완성 후에 매도하여 줄 것을 요청한 적이 있지만 매수대금에 대한 견해차로 매매가 진행되지 않은 경우 시효 이익을 포기하였다고 볼 수 없습니다. 취득시효 기간 만료 후 점유 중단 및 상실은 일반적으로 취득시효 이익의 포기로 볼 수 없습니다. 따라서 취득시효 완성 후 점유가 중단되더라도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은 존속합니다. 그러나 취득시효 완성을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의 소를 제기한 후 다시 소를 취하하였다면 이를 시효 이익의 포기로 볼 수 없습니다. 또한 취득시효 완성 사실을 모르고 어떠한 권리 주장도 하지 않기로 한 점유자가 취득시효를 주장하는 것은 신의칙에 어긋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세요. 감사합니다.